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수술이냐 비수술이냐. 어찌 보면 좋겠죠. 방법이 필요하겠죠.
수술만 하지, 수술만 하지.
아, 그랬다가 <laughs> 수술은 어,
네. <laughs> 우리 병원이 그 옆으로 이사 갈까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아,
되게 또 어색하네요. 이제 서면의 금손 우리 성형외과 전문의이신 우리 이동관 원장님을 모시고 저희 부산 닥터스, 닥터스를 또 다시 한번 찍어보게 됐네요.
좋은 자리에 불러줘서 감사하고, 그래도 어찌됐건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 있는 채널에 나와서 마음도 편하고, 따로 이제 영상을 찍는 게 있는데 정보 전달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했는데 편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 요즘 겨울철이라 되게 바쁘잖아요.
네, 안 그래도 저희들이 이제 겨울철이라 시즌이라 이제 바빠지는 걸 대비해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고.
원래 이제 저희가 이 채널을 만들었던 이유가 저희 이제 친구들하고 뭐 일상적인 대화도 하면서 뭐 부산에 있는 우리 의사들이 뭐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싶어서 예전부터 한 번씩 모시고 싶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정말로
음, 어, 그렇지. 어, 어, 맞아요. <laughs> 진짜?
수술의 강점과 단점, 뭐
음,
아,
강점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시고 비수술의 강점을 얘기해 보시죠.
아, 대결 구도로 들어가네.
대결 구도인가요?
<laughs> 의사생활 시작하면서 이제 수술 위주로 가다 보니까 수술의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변화할 수 있는 거, 좀 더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수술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있는 게 꼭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수술적으로 이제 하는데 주관적이다 보니까 고객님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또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이제 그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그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이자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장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또 진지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너무 무거운 거 아닌가?
아, 그렇지.
이거 진짜 진짜 대결 아닌데.
<laughs> 일단 한번 쏴보고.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뭐 피부과적인 진료를 하게 되고 제가 뭐 수술을 할 수는 없으니까 할 줄도 모르고 잘 못하겠고 또 제 성향상으로도 원래 아시다시피 되게 침습적인 거는 제가 겁이 나서 못하겠어요.
<laughs> 음, 음,
수술 비수술이 뭐가 더 좋다는 것보다는 수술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비수술을 선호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분들이 저를 찾아주시고 이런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수술이 필요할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수술이냐 비수술이냐, 어찌 보면 칼을 안 대는 게 제일 좋겠죠. 좀 그런 상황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상황들에 따라.
피부 탄력은 우리가 칼을 댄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부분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안면 거상이든지 당겨져 가지고 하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것들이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아주 가는 실들을 얼굴에 넣어 가지고 그 콜라겐을 생성을 시킨다든지 시술 장비를 통해서 한다거나 스킨 부스터를 한다거나, 그래서 각 피부층마다 아, 이분이 어느 층에 어디가 필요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술적인 것보다는 아무래도 시술 쪽이 조금 더 이제 강점이 있는 부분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사실 뭐 탄력적인 부분들은 진피라든지 뭐 표피라든지 어쨌든 이거에 대한 강화인데 결국은 이 부분들은 다 겹치지 않을까요? 이거는 뭐 시술 수술을 떠나서 뭐 피부를 리모델링 해주는 안티에이징, 디에이징, 그래서 피부를 탄력을 주는 것들인데 어 그거는 뭐 수술 비수술이 특별히 나누어진다기보다는 다 같은 목표를 지향하는 부분이라서.
음, 음,
그럼 제가 또 질문을 한번 해도 돼요? 거상을 하시잖아요.
네, 어,
거상을 거상을 해서 피부가 당겨져 있으면 저희, 저희 병원에도 오시는 고객님들 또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한 이후에도 시간이 흐르면서 아무래도 또 처짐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유지 관리 위해서 권하고 싶은 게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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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아시다시피 안면 거상 같은 경우에는 요즘 그것도 이제 거상도 종류가 많아가지고 기본적으로 전체 거상을 한다고 하면 피부 안쪽에 있는 스마스층이라든지 이런 피부 기둥층을 당겨 놓고 이제 하는데, 당긴 즉시부터 사실은 노화가 이제 진행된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사실은 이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꼭 하세요가 아니라 애시당초 이제 처음에 노화가 시작될 때부터 이제 관리를 그래 하는데, 아무리 관리를 해도 오십 대는 오십 대란 말이에요. 이십 대 똑같을 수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서서히 관리해가지고 그런 관리를 하면은 큰 수술을 할 수 있는 시기를 늦추는 건 맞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렇게 가면 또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또 되돌려 놓으면 그때부터 또 노화가 시작되면은 그때부터는 뭐 하이프 장비라든지 뭐 그런 뭐 실리프팅이라든지 뭐 탄력 리프팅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꾸준하게 사실은 관리하는 게 어찌됐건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관리를 꾸준하게 해야지 어찌됐건 이제 노화를 늦출 수 있는 음, 그런 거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음. 그냥 수술만 하지, 수술만 하지.
아, 수술은 이제, 어,
우리 병원이 그 옆으로 이사 갈까요? 이제 수능을 치고 나서 학생들이 많이 하는 것 중 하나가 필러를 선호하는 뭐 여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시술 중에서 코필러 같은 경우가 되게 만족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크게 위험도도 없고 가역적이니까 돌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실제로 수술을 하기 전에 해보는 어떤 과정이라고 스텝이라고 생각해서 내 얼굴이 외모가 약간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확인하는 면에 있어서는 저는 어, 필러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우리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코 수술을 하면서 가장 이제 고객님들이 걱정을 하는 게 어찌됐건 실리콘이 됐건 여러 재료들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 평생 가져가야 되는 이제 그런 거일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어찌됐건 이제 모양을 유지해 가지고 오랫동안 가는 거는 당연히 이제 필러보다는 이제 실리콘 보형물을 넣고 자기 뭐 연고를 넣건 어떻게 이제 유지를 하는 게 좋은데, 저도 이제 필러 시술을 합니다만은 필러를 하고 나서 어, 나는 모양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수술적으로 넘어가면 실리콘 모양을 이제 또 잡아 가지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모양이 변화되진 않으니까.
음. 음.
근데 단지 정확하게 시술을 해야 되고 이제 부작용이 없을 만한 방식으로 이제 수술을 해야 되겠죠. 재료도 잘 선택을 해야 되고.
음.
그래서 그렇게만 잘 선택하면은 각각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워낙 뚜렷한 수술이고 시술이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는 취향에 따라 가지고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쨌든 첫 입문 과정에 코필러는 해도 된다?
음. 어, 그렇죠.
네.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또 필러에 대한 부작용들도 이제 만만찮게 이제 또 이제 알려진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혈관 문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필러도 너무 쉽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음. 그쵸. 네.
필러를 하더라도 이제 경험도 많고 좋은 재료를 또 이제 잘 쓸 수 있는 데를 잘 찾아서 하는 거는 꼭 필요.
음.
그거는 정말로 꼭 필요한 이제 주의사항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제 융비술 할 때 그 쓰는 재료들도 또 좋은 재료가 따로 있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외부 보형물을 쓰는데 예전에는 여러 종류를 썼었는데 요즘은 거의 이제 실리콘으로 통일되는 것 같고 각각의 장단점이 워낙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실리콘이 나오는 회사들마다 또 특징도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제품들을 또 다양하게 구비를 해가지고 그 고객님한테 맞게끔, 그리고 또 어찌됐건 사람 모양, 코 모양이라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경험 많은 데서 이제 잘 깎아가지고 또 딱 맞게 들어가야지, 특히나 수술에 있어서는 안전하게 시술 경험이 많은 데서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리오 성형외과에서.
그런 면에서 <laughs>
<laughs> 요즘에 하여튼 위고비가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또 위고비에 대해서 조금 뭐 또 잘못된 인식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있어서 십육 점 사 퍼센트라는 개념이 사실 육십사 주에 대한 연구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 육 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이게 참 재밌는 건 한쪽에서는 이렇게 지방, 이, 이놈의 살을 빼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고, 어떤 경우에는 넣고 싶어서 주로 안달이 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이제 예전에 지흡도 조금 해보고 지방 이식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것도 이제 많이 하고 잘해야죠. 항상 모든 시술이란 게 그런 부분이라서 그거는 이제 저는 해보기 쉽지는 않더라고요. 지방 이식이라는 게 어, 잘 지방을 빼내서 잘 정제를 해서 다시 재주입을 해주는 건데, 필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의약품 공산품으로 나온 거라서 어, 적정량을 원하는 양을 넣었을 때 결과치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데, 지방 이식이라는 거는 뭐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저에게는 쉽지 않더라. 그래서 저는 볼륨을 올릴 때는 필러, 혹은 요즘에는 이제 콜라겐 필러를 많이 하고 있지만, 지방 이식과 필러를 비교했을 때는 저는 아무래도 필러가 녹일 수 있는 면에 있어서는 더 낫지 않은가 생각하는데, 이동관 원장님께서는 어떻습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딱 어, 말씀하신 것처럼 다이어트에 대한 열풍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살을 빼면은 몸은 살이 빠지는 건 좋은데 얼굴 살이 빠진다거나 또 혹은 이제 뭐 리프팅 장비 같은 걸 하다가 볼살이 빠져서 온다거나 해가지고 볼륨을 올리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간단하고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고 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필러입니다.
그쵸.
과하지 않으면은 너무나 좋은 이제 시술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지방을 말씀드리자면은 자기 몸에서 빼가지고 정제하고 넣고 또 수술하고 나서의 관리 기간도 꽤 깁니다.
음.
이제 손을 많이 대버리면 생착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예측성이 쉽지가 않아서 개개인마다 진짜 똑같은 사람이 없다 싶을 정도로, 왜냐하면 이 지방의 질이라든지 또 얼굴의 볼륨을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 또 이제 고객님들은 참 이제 예측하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을 이렇게 이제 잡아 봐드리면은 아, 이런 모양이 바뀌는 걸 아는데 볼륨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는 참 예측하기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방 이식은 한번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버리면 마음에 안 드는데 이상한데 그러면 빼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상담을 해가지고 좀 이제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제가 같은 경우는 좀 상담 시간이 좀 깁니다.
음. 음.
보통 지방이식을 하면 일 차하고 이 차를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일 차 때는 정말 좀 자연스러운 위주로 이제 하되 부었을 때 모습을 봐서 어, 이게 예쁘다 그러면은 이 차 때 충분해서 뭐 한 일주일째가 예쁘세요, 예쁘셨어요?
음.
아니면 한 달째가 예쁘셨어요? 그러면은 최대한 이 차 때 거기를 맞춰주려고.
음.
그러고 나서는 주의사항들만 잘 지켜주시면은 다행히 지방이식을 만족을 하셔가지고 또 찾고 찾고 해주셔가지고 많이 들어오시는데, 하다 보면은 특정 부위가 약간 아쉬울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필러를 쓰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떠냐면은 지방이식으로 이제 맞춰놓고 아주 미세하게 조금 부족한 부분은 이제 안전한 필러로 적절하게 맞춰가지고 최대치의 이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는데, 고민이 허벅지가 두껍다거나 배에 살이 많다거나 요거를 요로 넣었으면 좋겠다.
만족도를 높인다. 음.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이상적인 모양으로 가는 게 이제 지방이식이니까 만족들도 많이 하셔서 그렇습니다.
이상적인. 오늘 와, 뒤쪽에 지스타를 해서 저희가 벡스코 근처에 있으니까요. 사람 학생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제 수능을 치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계신데 제가 할 수 없는 부분 중 딱 하나가 있죠.
음.
그게 쌍꺼풀이거든요.
쌍꺼풀. 이제 눈 쪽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얼굴을 봤을 때 가장 좀 눈에 띄는 부위이기도 하고 또 동양 사람들이 이제 많이 고민을 하는, 우리나라로 국한을 하자면 쌍꺼풀 수술이 이제 가장 많죠.
음,
그리고 좀 요즘은 점점점 좀 이제 연령대가 조금 낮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이제 중삼 때 이제 졸업사진 찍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요즘은 또 어린 학생도 화장도 많이 하고, 뭐 집에서 보는 어머니들도 저렇게 이제 시간을 들여서 하느니 차라리 이제 찝든 뭘 하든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맞춰주는 거죠.
음, 음. 수술을 하자.
사실은 눈 주변부에 이제 중학생 정도 되면은 이제 발달은 거의 끝나거든요.
음,
근데 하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심한 수술보다는 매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유도를 했다.
음,
그리고 또 미용적으로 그 본인이 아직 확고하게 이제 자기 주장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최대한 좀 해부학적인 구조물을 깨뜨리지 않는 방향으로 유도를 했다가 또 이제 그게 바뀌면은 이제 절개로 넘어가고. 근데 또 쌍꺼풀 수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미용적인 것만 강조되다 보니까 예쁜 것도 있지만은 좀 졸려 보인다든지, 또 혹은 또 쌍꺼풀 떠나가지고 눈 밑에 지방이 좀 볼록 튀어나와서 되게 단점이 돼 보이는 부분들을 개선하는 데는 나이를 불구하고 이제 아주 어린 나이에도 이제 눈매 교정이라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미지를 바꾸기 위한 그런 수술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는 거는 여러 군데서 이제 상담을 받아보고 자기하고 이제 맞는 원장님을 찾으면은 궁금한 거는 최대한 알아보고 해야지 이제 후회가 없는 이제 그런 수술이 되겠죠.
음. 특별한 비결은 없어요? 짝재기를 안 만드는 비결.
경험적인 것도 있고 자기가 한 거랑 저희들 또 성형외과 의사들에서도 서로 얘기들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 저런 문제 있으면은 끝도 없이 이제 그냥 공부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님이 원하는 게 뭔지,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쌍꺼풀을 만들고 온 건지 또 아니면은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서 온 건지, 이제 그거를 확실하게 파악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음.
그래서 디자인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거든요. 환자의 요구사항을 파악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디자인하고 또 거기에 맞는 수술, 쌍꺼풀 수술도 종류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수술 방식을 선택하는 거, 그게 진짜 뭐 제 나름대로는 아주 기본적인 거긴 하지만은 가장 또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